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삼월 위로와 소망을 얻는 말씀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애굽 사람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예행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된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사야 삼십일 장은 하나님을 떠나 눈에 보이는 인간의 힘을 의지하였던 유다 백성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위협 속에서 유다는 하나님께 묻지 않으며 애굽의 말과 병거, 군사력에 기대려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애굽은 강하고 안정된 선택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다. 그들은 육체여 영이 아니다. 이 말씀은 곧 사람의 힘은 일시적이고 유한하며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영원하고 절대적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두려움 앞에서 얼마나 자주 사람을 의지하였으며 상황을 계산하였고 기도하기보다 방법을 먼저 찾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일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나 하나님은 단지 책망으로만 끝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를 기다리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날에 너희가 손으로 만든 은우상과 금우상을 던져버릴 것이며, 회개의 진정한 증거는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붙잡고 있던 세상의 안전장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을 다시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돌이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돌이키는 자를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새가 날개로 그 새끼를 덮음같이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하며 건지시며 아끼시며 구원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무서운 폭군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싸매시고 감싸 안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 맡긴 인생은 결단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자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불안할수록 사람을 붙들었고 두려울수록 살 길을 찾았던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전능하신 주님의 팔을 의지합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임을 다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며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우리 시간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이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을 다시 신뢰하는 믿음으로 돌아갑시다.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안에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심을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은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